진아나, 이야기.
하, 애초에 핑구에게 맡기는 게 아니었어. 그 녀석은 너무 물러터졌거든.
그 녀석들 내가 가져도 되나? <laughs>
잘할 수 있겠어?
그럼 이미 마을 전부에 작업을 해뒀거든.
작업.
<laughs> 비밀!
졸리다.
아, 그러게. 에치!
아니, 뭐야, 달캉.
응?
아차! 아유. 아,
둘 다 감기야?
코가 간지럽군.
어?
그러게요. 저도 코가 좀 간지럽네요.
아, 나도 너무 놀았나?
아휴, 다들 몸 생각하면서 놀지. 얼른들 들어가서 쉬어.
네. 에치!
어, 비염인가?
매초는 몸 괜찮아?
응.
다행이네. 우리도 들어가자.
어.
아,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럽지?
그니까 아직 봄도 아닌데 꽃가루가 있는 것처럼 코가 근질근질하다니까.
하, 진짜 감기인 건가?
아, 감기라기엔 열도 없고 멀쩡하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 아, 맞다.
어?
라테가 아까 라디오 고쳐달라 했었지?
그랬었다.
얼른 고치고 쉬러 가야겠네.
도와줄까?
그럼 좋지. 라디오 카운터에 있는 것 같으니 내려가자.
매초야, 내일 산책 갈까?
어. 어.
<laughs> 이젠 대답도 잘하네. 매초는 언니가 좋아?
응.
<laughs> 언니는 너 같은 동생이 하나 있다?
음.
나중에 소개시켜줄게.
응.
<laughs> 얼른 자.
아,
우리 다 알레르기가 있는 게 아닐까.
네? 알레르기요?
코가 근질근질한 게 알레르기 반응이 오는 거지.
그런 건가요? 잘 모르겠는데.
아, 야, 진짜 좋은 해결 방법은
네?
자는 거지.
<laughs> 그게 제일 좋긴 하죠.
잔다.
네. 전 잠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저, 생현님!
응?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들어오세요.
<laughs> 뭐하고 계셨어요?
그냥 있었죠.
아, 생현님은 앞으로 패러블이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음?
그러게요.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다고요?
요즘 달이 씨가 오고 나서부터 행복하거든요.
아, 행복한가요?
네, 저에게도 기회가 생겼어요.
네?
<laughs> 아닙니다.
오,
하, 날씨가 추운지 건강을 챙겨야겠네요.
아, 그러게요. 다들 재채기하고 난리예요.
감기를 한 번에 걸릴 줄은 몰랐네요.
<laughs> 그럼 생현님, 쉬세요.
네, 아, 네.
<laughs>
저, 달이님.
네?
전에 있던 마을에서 KD와 올빼미를 처치하셨죠?
아, 네.
그들 강했나요?
<laughs> 네. 무진장 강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아, 그냥 궁금했습니다.
아, 네. <laughs> 음? 음.
얼른 쉬세요.
네. 생야님도 쉬세요.
아, KD와 올빼미라.
차,
뭐가 보이냐?
잘 보여. 너가 손이 커서 잘 안 잡히는 거지.
확실히 T군.
너희 안 자?
아, 시끄러웠어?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소리가 들리길래.
시끄러웠구나. 거의 고쳤으니 이거 하고 자러 갈게.
아, 어, 고마워.
별 말씀을.
나도 도왔다.
돕긴 구경만 한 주제.
옆에 있는 것이 도움을 주는 것이다.
어? 그게 왜 도움을 준 거야?
혼자 있는 것보단 둘이 있는 게 좋으니까.
그래? 방해만 되는 것 같은데.
아, 글쎄 까먹었군.
뭐가?
네가 T라는 사실을.
아, 뭐래. 나 F거든?
에? 누가?
내가! 왜 그런 눈으로 보냐? <laughs>
다시 검사를 받아보는 거 어떠냐?
다시 받아보긴. <laughs> 어? 어,
에? 왜 그러냐? 불도...
응? 얘들아?
어,
어? 야, 어디가?
어.
야! 야! 어? 아, 잘 왔다. 방금 불돈이랑 웨더가. 어? 얘들아? 어, 잠시 멈춰봐. 어? 어, 아, 아, 이게 무슨 상황인 거야? 일단 따라가 봐야겠지? 어? 서커스장? 이곳에 왜... 아, 어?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은 관객이?
아, 이렇게 날 보러 와준 남자 팬들이 많다니. 감동인걸요? <laughs>
서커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과는 다른 서커스를 시작해볼게요.
뭐야, 이 갈매기들. <laughs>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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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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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로.
와, 완전 좋아요.
야, 물이 따뜻한데?
이거지. 그거 불던이가 오줌 싸서 그래.
아이씨, 더러운 거, 이씨.
<laughs> 여기 둘 찍을게요.
아니.